오늘의 말씀은 잠언 16장 9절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야훼시니라. 말씀의 제목은 절대 주권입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잘난 맛에 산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자기 마음에 들어야 하고 자신의 생각과 계획대로 해야만 되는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똑똑하고 현명하다고 자부하는 사람일수록 자신의 생각과 계획이 가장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어떤 길은 사람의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헛된 길로 계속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16장 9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야훼시니라. 계획하다 하는 말은 꾀하다, 생각하다, 계산하다 등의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이것은 사람이 무슨 일을 이루기 위해 세세히 그 과정과 결과 등을 계산하고 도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여기서 말하는 계획은 일반적인 계획이 아닌 매우 치밀하게 세운 계획을 말합니다. 인도하다 하는 말은 갖추다, 준비하다, 성취하다 등의 의미입니다. 사람이 세운 계획들이 성사되는지 여부는 야훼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계획을 세우지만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의 터키 지역이었던 소아시아로 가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그의 생각대로 되어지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16장 7절에 보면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밤에 마케도니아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라는 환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야 할 곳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삶이란 자기의 길인 것 같지만 실제로 그 길은 자신의 뜻대로 움직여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바에 따라 움직이게 됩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십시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복된 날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